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반 강한 챔피언을 했을 때 상대방이 성장 챔피언이 나오면 어떻게 대응하는지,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 판은 십오 분 빠른 서렌으로 끝나기 때문에 제가 이번 판에 어떤 생각을 하면서 게임하는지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벌써 쉬바나의 실수가 나왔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와드를 박으면 상대 그브가 카정을 들어오는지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가서 바로 렌즈를 사서 지우고 카정 들어갈 준비할게요. 그리고 라이너가 와드 경험치를 먹으면 첫 라인에 이 레벨이 되기 때문에 팀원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와드를 양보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쉬바나의 행동을 보니 레드를 먼저 먹지 않고 칼날부리를 먼저 먹겠죠? 그러면은 블루를 먹고 레드로 가서 괴롭혀줄 생각합시다. top이 피 터지게 싸워서 합류해주려고 했는데 그냥 쉬바나를 괴롭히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냥 쉬바나를 괴롭혀주러 갑니다.
퍼스트 블러드.
근데 레드가 없네요? 그럼 쉬바나는 돌거북이겠죠? 가서 괴롭혀줍시다. 풀까지 빠졌으니 이러면 아래쪽까지 미드를 가로질러서 괴롭히러 갈 생각했습니다. 저희 정글로 복귀한다는 무빙으로 빠져줍시다. 그리고 다시 블루 카정. 쉬바나가 블루를 치고 있으면 그대로 싸움을 봐도 되고, 쉬바나가 블루를 안 치고 있으면 아마 늑대를 먹고 있다는 소리겠죠? 그럼 블루 뚝뚝 치면서 쉬바나 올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끝까지 쫓아가 봅시다. 소나 풀 힐 다 빠졌죠? 이런 bottom 편하게 라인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꺼비를 카정할까 했는데 bottom 라인에 상대방 미니언이 더 많아서 상대방에 합류하면 좀 힘들다 생각해서 그냥 바위게 먹어줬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무리하게 압박을 하죠. 이런 bottom 갱각 한번 봅시다. 살짝 위험한 자리긴 한데 한번 걸어볼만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러면 이득 많이 받네요. 라인 밀어주고 저희 정글 돌아주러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쉬바나 위치는 어딜까요? 지금 칼날부리에 와드를 박았는데 쉬바나가 안 보인 거 보면 아래쪽이란 소리겠죠? 그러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소리니 저도 같이 템포 맞춰줍시다. 근데 쉬바나가 미드 갱을 찔렀네요. 근데 저희 흐웨이라 안 죽겠죠?
이러면 쉬바나 위치가 확장이 됐으니 저희가 턴을 조금 더 씁시다. 쉬바나가 칼날부리, 돌거북을 하고 그 다음 top갱을 가면 top이 또 위험해지기 때문에 top 뒤까지만 봐주는 느낌으로 턴 조금 더 쓰도록 할게요.
학살 중입니다.
쉬바나가 아직까지 안 보인 거 보면 집을 갔거나 아니면 아래쪽으로 내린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도 바로 유충 안 먹고 용으로 뛰어줍니다. 시간상으로 치면 쉬바나가 mid나 bottom이나 턴을 써야 되는데 오랫동안 모습이 안 보였죠? 이러면 용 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치고 있네요. 이러면 스틸이랑 킬각까지 같이 봅시다. 아이고, 이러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후웨이가 킬 먹었으니 기분 좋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상대 레드도 젠되고 유충 타이밍이니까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지금 쉬바나가 태어나서 달려오는 타이밍인데 지금 바로 레드를 들어가면 쉬바나가 눈치를 빨리 채기 때문에 그냥 유충 하나만 먹어주고 벽 넘어서 뛰어갑시다. 휴. 이러면 유충 먹어주고 저희 정글 돌아줍시다. 이러면 아직 쉬바나의 행방을 모르죠? 근데 쉬바나가 칼날부리를 치고 있는 게 보이니 핑 찍어줍시다. 쉬바나는 돌거북까지 먹고 아래쪽으로 내릴 생각인가 보네요. 그럼 저희 정글 돌아주고 집 짓고 bottom 봐주러 갑시다. 현재 아래 바위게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돌거북까지 먹으면 바위게를 뺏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뛰어줬습니다. 만약에 쉬바나가 돌거북을 먹으려고 오면 바로 싸움 걸면 되겠죠? 쉬바나가 bottom에서 자꾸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위쪽에서 쉬바나가 어디로 빠지는지 시야 체크해줬습니다. 근데 쉬바나가 빠지는 모습이 안 보이죠? 이러면 들이밀어 봅시다. 사실 궁은 안 써도 되는 건데 그냥 킬 먹고 싶어서 썼습니다. 허허.
다이브까지 이어보려고 했는데 상대 bottom이 빠진 모습이죠? 이러면 저희 정글 돌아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쯤이면 쉬바나는 다시 위쪽 캠프를 돌고 있겠죠? 그리고 top이 집 상황이고 지금 쉬바나가 턴을 쓸 때는 미드밖에 없으니 미드 쪽에 붙어줍시다. 현재 용타임이라 가지고 쉬바나가 모습이 안 보이는데 그래서 아직 위쪽이나 아니면 늑대를 먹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용을 먹을 때까지 쉬바나가 모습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쉬바나가 용을 버리고 유충으로 갔겠구나. 그래서 유충으로 바로 뛰어줍니다. 엥? 근데 bottom에서 보였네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버리고 유충 먹읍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유충을 먹는데 리븐이 견제하러 오는 게 보이죠? 그럼 벽 넘어서 시간을 끌어주려 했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게 플래시 생각을 못 해가지고 죽게 됐네요. 그렇게 윗정글을 돌아주고 있는데 쉬바나가 위쪽에 다시 보였죠? 그리고 호웨이가 bottom의 모습이 보였고 top 주도권으로 유충 싸움 한번 보려고 하는구나 해서 계속 jungling하고 상대 상황 기다리는데 쉬바나가 아래쪽으로 빠지는 무빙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미드 커버해주고 팀원이 유충을 가자길래 바로 뛰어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쁜 새끼들, 전령 가자며. 그렇게 전령 먹어주고 top 커버 하려고 하는데 상대방의 서렌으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판은 웬만한 생각들은 다 말로 풀어드린 것 같고요. 자주자주 하고 싶은데 그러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니까 좀 루즈해질까봐 좀 짧은 게임이 나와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니 씨발 또 명이 없어? 야 이 개.